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액대출 가능한 멋진 빌라 단지로 나와 있습니다. 대단지로 현재 이루어져 있고요. 두 개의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차량 2대 가능하게끔 이렇게 주차 라인에 다 정해져 있고요. 투기에는 이렇게 간이적으로 이렇게 비를 막을 수 있게끔 재활용장까지도 멋지게 되어 있기도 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의 외관입니다. 하부는 벽돌, 상부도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빌라 단지이고요. 1층 세대입니다. 자, 그럼 내부에 들어가서 마저 내부 꼼꼼하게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1층 테라스 세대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도 편안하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관리 비용은 당연히 2, 3층보다 엘리베이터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더 저렴하고요. 자, 내부 현관입니다. 오른쪽으로는 3단 신발장 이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액대출 가능한 저렴한 테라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다시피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 앞쪽으로는 외부 테라스, 그리고 주방 뒤편으로는 내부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내부 테라스는 좀 이따는 거실 주방 보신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우선 앞쪽으로는 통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 통창 앞쪽으로는 아까 보다시피 넓은 데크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아트로 같은 경우는 소파 벽보다 더 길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도 갖춰지고 있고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도 있습니다. 아마 1600에 800짜리 시공이 된 것 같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요. 오물형 천정과 함께 메인 등이 없는 간접 조명과 그리고 무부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몰딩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는 바닥 몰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는 다 마이너스 몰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테라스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 공간에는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타공벽 시공되어 있고요. 자, 테라스 공간이 생각보다 널찍하기 때문에 테라스 희망하셨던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테라스 크기는 2m에 10m가 조금 넘어가는 길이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기존 옵션이었던 대형 어닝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별도로 이런 대형 어닝을 설치할 때는 거의 500만 원 이상 들여지는 게 기본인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대형 어닝까지도 갖춰지고 있기 때문에 여름이나 겨울 비가 오셨을 때도 아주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 데크 테라스와 어닝, 대형 어닝입니다. 자, 다시 내부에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입니다. 아마 이렇게 보셨을 때는 주방 공간의 특별한 점을 모르실 수도 있지만, 우선 오른쪽으로는 넓은 냉장고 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은 오른쪽에 냉장고, 왼쪽에는 별도로 설치한 수납장이신데 해당 공간에도 동일한 냉장고 한 대가 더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는 광파 오븐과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하부장 있고요. 상부장 우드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장에는 식세기 따로 별도로 시공을 하셨지만 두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간단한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해야 될지 협탁 정도가 하나 시공이 되어 있고, 또 왼쪽으로는 4인용 테이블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6인가에 놓을 수 있는 주방 공간이고요. 벽 쪽으로는 우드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매립 선반 같은 거 설치하시면 굉장히 이쁘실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로 나가는 공간에 지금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부족한 수납 공간을 더 채울 수 있는 하부장, 상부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부장 위쪽으로는 보조 싱크대가 하나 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곳에도 이렇게 스텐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셨던 식세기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도기로 되어 있는 보조 싱크대 시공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많이 끓이실 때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외부에서 끓일 수 있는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공간에는 분리수거장으로 만드시기 딱 좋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오른쪽과 상부 쪽으로 다용도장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건조기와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요즘엔 대부분 다 건조세탁기 따로 쓰시지 않고 워시타워 쓰시는데 이 공간으로 공간 확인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외부 테라스는 거실 앞쪽에 있었고, 내부 테라스는 방에서 나가거나 다용도실 나가는 공간이 있는데 내부 테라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라리 작은 방에서 작은 방 소개와 함께 작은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테라스요. 자, 작은 방은 현관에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공간 굉장히 괜찮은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책상 놓고 침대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벽 쪽으로는 2단, 4단짜리 옷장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테라스, 내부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많은 수납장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캠핑 좋아하시거나 집 많으신 분들 오늘 영상 나오는 매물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넓이 같은 경우는 세로 길이 한 1.8m 나오는 것 같고요. 가로 길이는 한 9.5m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집 많으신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저도 예전에 캠핑을 할 때는 작은 집에다가 사실 꾸역꾸역 집어넣었는데 이런 넓은 공간이 있다고 하면은 사실 뭐 캠핑짐 뿐만 아니라 뭐 공구라든지 큰 창고 필요하셨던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끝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짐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안 쓰는 공간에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고 내가 실제로 사용하는 내부 공간은 아주 이쁘게 사용할 수 있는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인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환풍기와 함께 선룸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기 때문에 뭐 눈비 같은 거는 들이닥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환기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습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전기 사용까지도 가능한 콘센트까지도 곳곳이 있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조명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가장 큰 방부터 나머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작은 방은 지금 보여드렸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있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는 따로 옷장을 놓으셨고요. 붙박이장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가져가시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시스템 장 시공되어 있고 요거는 두고 가신다고 하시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큰 방 보시기 전에 메인 욕실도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타입이고요. 매립 선반까지도 되어 있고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고 다양한 타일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완벽한 물 차단 가능한 파티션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샤워 부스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가장 큰 방 안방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테라스 두 개가 보유하고 있는 멋진 빌라의 매매가는 우선 3억 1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저희 부동산 특성상 1금융권 4%에서 5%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하고 또 생활안전자금 5천만 원 이상까지도 가능한 빌라이기 때문에 기대출 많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실이고요. 침실이 굉장히 컴팩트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천정 같은 경우는 매립등이 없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무보등과 메인등 시공되어 있고요. 당연히 창 너머로는 영상 초반에서 보여드렸던 테라스가 보입니다. 앞에 있는 여기 프레임은 뭐 디자인이 아니라 침대 프레임이기 때문에 가져가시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아닙니다.
자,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정면부터 보여드리면 호텔에서 볼 법한 샤워 부스로 이렇게 멋지게 시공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스파다 보니 이렇게 환기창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수건 수납장과 함께 뭐 휴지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양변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아무래도 관리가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건식 형태로 밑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위쪽으로는 세면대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굉장히 이쁘게 시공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왕산리 용인 외대 앞쪽에 위치해 있는 멋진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살펴보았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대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